바다의 지정학 제삼 화 이집트와 페니키아 최초의 해상제국. 고대 문명에서 바다는 단순한 자연의 경계가 아니라 곧 세계를 여는 문이었다. 그 첫 장을 연 주인공은 이집트와 페니키아였다. 이집트는 나일강의 축복 위에 세워졌지만 이 풍요로운 강은 곧 지중해라는 거대한 바다로 이어졌다. 이집트인들은 초기부터 나일강을 따라 목선과 갈대배를 만들었고, 점차 더 큰 선박을 개발해 해상으로 나아갔다. 나일강 하구의 델타는 수로와 항구의 천국이었고, 이곳에서 이집트는 레반트와 키프로스, 크레타, 그리스 등 동지중해의 여러 문명과 교류를 시작했다. 금, 유리, 리넨, 곡물, 상아, 도자기, 그리고 이집트의 신과 의례, 장례와 예술이 바닷길을 타고 오갔다. 이집트 파라오들은 바다를 통한 무역과 외교에 능했다. 투트모세 삼 세와 람세스 이 세 시대, 이집트는 해상 원정대를 조직해 푼트 오늘날의 소말리아 에티오피아 해안로 향했고, 이국적인 향료와 향신료, 목재와 금은을 싣고 돌아왔다. 이 과정에서 이집트는 바다의 힘을 깨달았고 해상 네트워크의 중요한 거점이 되었다. 하지만 진정한 해상 제국의 상징은 페니키아였다. 오늘날 레바논 연안의 작은 도시국가 티레, 시돈, 비블로스의 페니키아인들은 제한된 농경지, 거친 산악, 인구 압박에 직면했다. 하지만 그들은 바다로 눈을 돌렸고 곧 전설적인 해양민족이 되었다. 그들의 조선술은 그 시대 최고였고 강인한 선원들은 별자리와 해류, 바람의 무늬까지 읽어내며 지중해 전체를 누볐다. 페니키아의 상선과 무역선은 구리와 은, 자색 염료, 삼나무 목재, 유리, 값비싼 직물과 공예품을 싣고 동서남북을 오갔다. 그들이 만들어낸 자색 염료는 왕과 귀족, 제사장 계급만이 누릴 수 있는 사치품이었다. 그들의 교역망은 북아프리카 카르타고, 지브롤터 해협을 넘어 이베리아, 심지어 대서양 연안까지 뻗어나갔다. 카르타고는 페니키아인의 식민도시로 곧 지중해 서부를 호령하는 새로운 해상제국으로 성장한다. 페니키아 알파벳은 그리스, 로마, 그리고 오늘날의 알파벳 문자 체계의 기원이 되었다. 이집트의 신화와 예술, 장례의식, 건축기술은 해상교류를 통해 에게해와 근동 전역으로 퍼져나갔다. 동시에 그들의 항해술과 해상지도, 해군 전술 역시 이후 수세기 동안 문명의 표준이 되었다. 그러나 해상제국의 번영은 필연적으로 경쟁과 위기를 불러왔다.
이집트는 바다를 사이에 두고 히타이트, 미케네, 그리스와 경쟁했고, 페니키아는 해적과 경쟁 도시국가, 신흥강국 로마와 맞서야 했다. 전쟁과 재난, 무역 경로의 변화, 그리고 새로운 세력의 부상이 모든 것이 최초의 해상 제국들을 위협했다. 이집트와 페니키아의 제국은 쇠락했지만 그들이 만들어낸 해상 네트워크, 문화의 교류, 기술과 문자의 유산은 오늘날까지도 지중해 문명의 근간을 이룬다. 바다를 길로 삼고 문명을 연결하고 세계를 확장한 이들 이집트와 페니키아야말로 최초의 진정한 해상 제국이었다. 바다 위의 아테네 해상 패권의 근원. 아테네는 바다가 낳은 도시였다. 비옥한 평야도 거대한 강도 없이 바위와 언덕이 둘러싼 이 좁은 도시국가는 오직 바다를 통해 세계와 연결될 수밖에 없었다. 그들은 농경만으로는 생존할 수 없었고 육지의 강대국 스파르타나 테베, 페르시아에 비해 힘이 약했다. 그러나 아테네는 바다라는 무한한 공간을 활용해 전혀 다른 방식의 패권을 추구했다. 바로 해상 패권이다. 기원전 오 세기 페르시아 전쟁의 위기 속에서 아테네는 운명의 결단을 내린다. 은광에서 쏟아진 부로 트리레메 삼 단 노선라는 첨단 군함을 대규모로 건조하고 이를 기반으로 강력한 해군력을 구축한다. 트리레메는 속도와 기동성, 돌진력에서 압도적인 우위를 보였다. 이 함대는 단순한 방어의 도구가 아니라 아테네의 자유와 민주주의, 그리고 문화적 자부심의 상징이 되었다. 살라미스 해전은 바다 위에서 역사의 방향을 바꾼 순간이었다. 아테네 해군은 지형을 이용한 기동전과 집중된 화력, 뛰어난 조직력으로 페르시아의 대함대를 괴멸시킨다. 승리의 여파는 컸다. 바다의 패권을 손에 넣은 아테네는 곧 델로스 동맹을 주도하며 그리스 세계의 중심으로 부상한다. 이 동맹은 단순한 군사연합이 아니라 해상 무역, 조세, 기술, 정보의 흐름을 하나로 묶는 해양 네트워크였다. 아테네의 해상 패권은 곧 도시의 문화와 민주주의, 예술과 과학 발전으로 이어졌다. 에게해를 가로지르는 수많은 상선이 곡물, 은, 목재, 도기, 예술품을 실어 나르며 도시의 경제와 생활을 풍요롭게 만들었다. 피레우스 항구는 지중해 세계의 경제 중심지로 성장했고 아테네는 각국의 상인, 장인, 예술가, 철학자들이 모여드는 문명의 광장이 되었다. 그러나 해상 패권의 영광은 필연적으로 긴장과 갈등, 내부 모순을 낳았다. 해군력 유지는 막대한 재정 부담과 피로를 초래했고 동맹 도시들과의 갈등은 점점 깊어졌다.
펠로폰네소스 전쟁이 시작되자 아테네는 해상 네트워크의 장점과 한계를 동시에 경험한다. 바다를 통한 보급과 지원, 신속한 이동 능력은 아테네의 힘이었으나 내륙과의 긴장, 해상 봉쇄, 전염병, 경제적 파탄은 결국 도시의 쇠락을 불러왔다. 아테네의 해상 패권은 오래가지 못했지만 그 유산은 지중해 세계에 깊이 각인됐다. 바다를 통한 패권, 해상 네트워크의 장악, 자유와 개방의 경제, 그리고 문명의 융합. 아테네가 바다 위에서 이뤄낸 실험과 성취는 이후 카르타고, 로마, 비잔티움, 그리고 근대 유럽 해양 제국의 모델이 되었다. 바다는 단순한 공간이 아니라 새로운 질서와 힘, 문명의 길을 창조하는 무대임을 아테네가 처음 증명해 보였다. 아테네의 역사는 바다의 힘을 믿고 바다의 운명을 건 도시국가가 어떻게 문명의 중심이 될 수 있는지, 그리고 바다의 패권이 어떻게 역사를 바꾸는지 보여주는 살아있는 교과서였다. 카르타고의 바다와 로마의 침공. 지중해 서부, 오늘날 튀니지 연안의 도시국가 카르타고는 바다에서 태어난 제국이었다. 페니키아의 식민도시로 시작한 카르타고는 한정된 육지 자원과 치열한 내륙 경쟁 속에서 바다로 눈을 돌렸다. 그들은 조선술과 항해, 해상무역의 노하우를 페니키아로부터 물려받았고 그 누구보다 지중해의 바닷길을 정확히 알고 있었다. 카르타고는 강력한 해군력과 넓은 교역망, 전술적 유연성을 바탕으로 북아프리카, 시칠리아, 사르데냐, 코르시카, 이베리아 남부까지 해상 제국을 확장했다. 카르타고의 바다는 곧 상인의 바다였다. 금, 은, 동, 주석, 곡물, 올리브유, 포도주, 값비싼 도기와 유리, 그리고 노예까지 모든 것이 배에 실려 이 항구 저 항구로 오갔다. 카르타고의 함대는 상선을 보호하면서 해적과 경쟁 도시국가, 심지어는 자연재해까지도 막아냈다. 그들은 최신형 군함과 해상방어 전략, 속도와 기동성을 극대화한 전술로 지중해의 질서를 좌우했다. 그러나 바로 이 지중해의 바다가 새로운 강자 로마와의 대결 무대가 된다. 로마는 처음엔 내륙의 농경국가였고 바다의 전략적 가치에 대해선 무지에 가까웠다. 하지만 이탈리아 반도를 통일한 뒤 지중해, 세계의 진짜 패권이 바다에 있다는 사실을 깨닫는다. 카르타고와 로마의 첫 대결은 시칠리아를 둘러싼 패권 다툼에서 시작됐다. 이 충돌이 바로 포에니 전쟁이다. 포에니 전쟁의 서막에서 로마는 바다에서 카르타고에 압도적으로 밀렸다. 하지만 로마인들은 포기하지 않았다.
그들은 카르타고의 전함을 포획해 똑같이 만들어내고 혁신적인 전투장치 코르부스, 즉 갈고리 다리를 도입했다. 이 장치는 해전에서 육상전의 강점을 해상으로 옮겨놓았다. 로마는 서서히 카르타고를 압박했고 바다 위의 주도권이 서서히 넘어가기 시작했다. 이 차 포에니 전쟁에서 한니발이 알프스를 넘어 이탈리아로 진격할 때 바다는 여전히 카르타고의 전략적 기반이었다. 하지만 로마는 해군력을 꾸준히 강화하며 카르타고의 교역망을 끊고 함대를 동원해 직접 카르타고 본토를 위협했다. 마침내 삼 차 포에니 전쟁에서 로마는 카르타고를 완전히 포위하고 바다를 차단했다. 지상군이 도시를 함락시키는 동안 바다는 더 이상 카르타고를 지켜주지 못했다. 카르타고의 바다는 로마의 침공과 함께 역사의 무대에서 사라졌다. 카르타고의 몰락은 단순한 도시 하나의 소멸이 아니라 바다의 주인이 어떻게 바뀌는지, 그리고 바다를 지배하는 자가 세계의 질서를 새로 쓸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한 사건이었다. 바다는 영원한 주인을 두지 않는다. 오늘의 제국이 내일의 패자가 되고 새로운 힘이 다시 바다 위에 떠오른다. 카르타고와 로마 그 충돌은 인류 해양사에서 가장 격렬하고 극적인 패권의 교체를 상징한다. 로마의 마레 노스트룸 전략. 로마 제국의 지도 위에 푸른 원을 그려넣으면 지중해는 완벽하게 그 한가운데 놓인다. 그리고 로마는 이 바다를 단순한 교역로나 국경선이 아니라 마레 노스트룸 메어 노스트룸의 무리의 바다로 규정했다. 로마에게 바다는 외부의 적을 차단하는 방어선이자 황제와 시민, 군단, 식민지, 그리고 번영을 실어 나르는 동맥이었다. 단순한 자연적 공간이 아니라 로마의 힘과 질서, 문명과 권위가 흘러넘치는 정치적 군사적 시스템의 일부였다. 마레 노스트룸 전략의 핵심은 완전한 통제였다. 로마는 해안 도시와 항구를 철저히 관리했다. 로마 군단이 해안 방어를 책임졌고 전략적 요충지마다 성채와 관문, 등대가 세워졌다. 바다 위에서는 로마 해군이 끊임없이 순찰했다. 해적 소탕은 로마 해군의 중요한 임무였고 해적의 위협은 곧 로마의 질서에 대한 도전으로 간주됐다. 지중해를 하나의 내해로 만드는 데 성공한 로마는 바다의 각종 자원을 흡수하며 제국의 번영을 누렸다. 곡물, 와인, 올리브유, 수산물, 목재, 금속, 노예, 예술품, 지식 모든 것이 해상 루트를 타고 로마로 집중됐다. 로마의 대규모 곡창지대는 북아프리카와 이집트였고 바다를 통해 식량과 물자가 끊임없이 공급됐다.
해상 무역과 식량 확보는 제국의 인구 폭발과 도시 문명, 거대한 군단 유지의 전제였다. 마레 노스트룸 전략의 또 다른 특징은 교통망과 소통의 혁신이었다. 로마는 해상 무역로뿐 아니라 도로와 항만, 창고, 배급 체계를 발전시켰다. 군사적 원정과 식민지 개척, 상업의 번창, 각종 정보와 문화의 교류가 지중해를 중심으로 이루어졌다. 바다는 로마 제국의 네트워크 허브였다. 로마의 마레 노스트룸 전략은 단순한 힘의 과시가 아니라 해상 네트워크와 인프라, 통치 시스템, 문화적 융합까지 아우르는 해양 문명의 완성형이었다. 바다는 로마의 삶과 질서, 권력의 흐름을 완전히 재설계했다. 그리고 이 모델은 이후의 유럽, 아랍, 오스만, 근대 해양제국 모두에 깊은 영향을 미쳤다. 바다를 자신의 것으로 규정하고 네트워크와 질서를 구축한 로마의 야망은 오늘날 글로벌 해상 질서의 뿌리가 되었다.